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을 정말 사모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갈망합니다. 모든 좋은 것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나의 왕이시고 이 교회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든 일을 마음대로 결정하시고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획, 우리의 감정까지 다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하고 예수님을 머리로 왕으로 우리가 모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구원의 방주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귀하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성령의 역사와 주의 말씀으로 넘쳐나게 채워주시고 교회를 향한 놀라운 비전을 주시고 교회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예배하는 우리 귀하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고 찬양 받으시고 감사 받으시고 기도 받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왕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이 교회 하나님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적고 보잘것없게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고 귀하게 하나님 또 크게 아름답게 넓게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로 하나님 그렇게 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그 마음 가지고 아름답게 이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하나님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출타 중인 우리 두 분의 우리 귀하신 집사님들을 축복하셔서 그곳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제가 섭니다. 이 말씀이 저희들을 이끌어 주셔서 교회에서 하나님이 어떤 위치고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나갈지를 오늘도 귀한 말씀 속에서 서로 귀한 은혜 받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존귀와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